건설안전기사 필답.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굴착공사 시 토사 붕괴 예방을 위한 안전점검사항 다섯 가지 이상 쓰시오. 전 지표면의 답사, 경사면 상황 변화의 확인, 부석의 상황 변화의 확인, 용수의 발생 유무 또는 용수량의 변화 확인, 결빙과 해빙에 대한 상황의 확인, 각종 경사면 보호공의 변이, 탈락 유무 확인. 승강기의 종류를 네 가지 이상 쓰시오. 일. 승객용 엘리베이터, 이. 화물용 엘리베이터, 삼. 승객 화물용 엘리베이터, 사. 소형 화물용 엘리베이터, 오. 에스컬레이터. 승강기를 제외한 양중기 운전자가 볼 수 있는 곳의 표시사항은 무엇인가? 일. 정격 하중, 이. 운전속도, 삼. 경고 표시. 건축물 해체 작업계획서에 포함되는 사항을 쓰시오. 일. 해체 방법 및 순서도면, 이. 가설설비, 방호설비, 환기설비 및 살수 방화설비 등의 방법, 삼. 사업장 내 연락 방법, 사. 해체물의 처분 계획, 오. 해체 작업용 기계기구 등의 작업계획서, 육. 해체 작업용 화약류 등의 사용계획서, 칠. 기타 안전보건에 관련된 사항. 건설업 기초 안전보건교육의 교육 내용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안전의식 제고에 관한 사항, 이. 작업별 위험요인과 안전작업 방법, 삼. 건설직종별 건강장애, 위험요인과 건강관리. Piping 현상을 간략히 설명하시오. Boiling 현상으로 인하여 지반 내에 물의 통로가 생기면서 흙이 세굴되는 현상. 감전방지용 누전차단기를 설치해야 하는 장소 세 곳을 쓰시오. 일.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에 의한 습윤 장소, 이. 철판 철골 위 등 도전성이 높은 장소, 삼. 임시 배선의 전로가 설치되는 장소. 비탈면 보호공법 종류 네 가지를 쓰시오. 일. 식생 공법, 이. 피복 공법, 삼. 품칠 공법, 사. 붙임 공법. 공사용 가설도로 설치 시 준수사항을 세 가지 이상 쓰시오. 일. 장비 및 차량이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견고하게 설치할 것. 이. 도로와 작업장이 접하여 있을 경우에는 방책 등을 설치할 것. 삼. 도로는 배수를 위하여 경사지게 설치하거나 배수시설을 설치할 것. 사. 차량의 속도 제한 표지를 부착할 것. 하일리히 사고 방지 오 단계 중 시정책의 적용 단계에서 적용할 삼 위를 쓰시오. 일. 기술 엔지니어링, 이. 교육 education, 삼. 규제 enforcement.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작업 시 기계가 넘어지거나 굴러떨어질 우려가 있을 경우 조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유도자 배치. 이. 지반의 부동침하 방지. 삼. 갓길의 붕괴 방지. 컨베이어 작업 전 관리감독자가 확인해야 할 점검사항을 네 가지 쓰시오. 일. 원동기 및 풀리 기능의 이상 유무. 이. 이탈 등의 방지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삼. 비상정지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사. 원동기, 회전축, 기어 및 풀리, 덮개 또는 울 이상 유무. 흙의 동상 방지 대책 네 가지를 쓰시오. 일. 동결심도 아래에 배수층 설치. 이. 배수구 등을 설치하여 지하수위 저하. 삼. 동결 깊이 상부의 흙을 동결이 잘 되지 않는 재료로 치환. 사. 모관수 상승을 차단하는 층을 두어 동상 방지. 인력으로 중량물을 운반할 때 준수사항 두 가지 이상 쓰시오. 일. 화물의 운반은 수평거리 운반을 원칙으로 하며 여러 번 들어 움직이거나 중개 운반, 반복 운반을 하지 않는다. 이. 운반 시 시선은 진행 방향을 향하고 뒷걸음 운반을 하지 않는다. 삼. 어깨 높이보다 높은 위치에서 화물을 들고 운반하지 않는다. 사. 쌓여있는 화물을 운반할 때 중간 또는 하부에서 뽑아내지 않는다. 잠함, 우물통, 수직갱 또는 이와 비슷한 건설물이나 설비의 내부에서 굴착 작업을 할 때 사업주의 준수사항 세 가지는 무엇인가? 일. 산소농도 측정자 지명 및 측정. 이. 안전하게 승강하기 위한 설비를 설치. 삼. 굴착 깊이 이십 미터 초과 시에는 외부 연락용 통신설비 및 송기설비 설치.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의 업무를 다섯 가지 이상 쓰시오. 사업장에서 하는 자체 점검 참여 및 근로감독관이 하는 사업장 감독 참여. 사업장 산업재해 예방계획 수립 참여 및 사업장에서 하는 기계기구 자체검사 참석. 근로자에 대한 안전수칙 준수지도. 법령 및 산업재해 예방정책 개선 건의. 법령을 위반한 사실이 있는 경우 사업주에 대한 개선 요청 및 감독기관의 신고. 산업재해 발생에 급박한 위험이 있는 경우 사업주에 대한 작업중지 요청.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 화재 폭발 등 사고 발생 위험이 높은 장소를 네 개소 이상 쓰시오. 선박 내부에서의 용접용단 작업. 밀폐 공간. 인화성 액체를 취급 저장하는 설비 및 용기에서의 용접용단 작업. 특수화학 설비에서의 용접용단 작업. 유기화합물을 취급하는 특별 장소. 방사선 업무를 하는 장소.
비계 작업 시 기상상태, 불안정으로 작업 중지 후 재개할 때 점검사항을 다섯 가지 이상 쓰시오. 발판 재료의 손상 여부 및 부착 또는 걸림 상태, 해당 비계의 연결부 또는 접속부 풀림 상태, 연결 재료 및 연결 철물의 손상 또는 부식 상태, 손잡이 탈락 여부, 기둥의 침하, 변형, 변위 또는 흔들림 상태, 로프의 부착 상태 및 매단 장치의 흔들림 상태. 굴착 공사 시 토사 붕괴 예방을 위한 안전점검사항 다섯 가지 이상 쓰시오. 전 지표면의 답사, 경사면 상황 변화의 확인, 부석의 상황 변화의 확인, 용수의 발생 유무 또는 용수량의 변화 확인, 결빙과 해빙에 대한 상황의 확인, 각종 경사면 보호공의 변위, 탈락 유무 확인.
구독, 좋아요.